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위대한 반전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한인제일장로교회 교회표인 위대한 반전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는 느헤미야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위대한 반전의 시작은 회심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반전이라는 뜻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방향을 바꾸어 굴러간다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 구원받았다면 예수 믿기 전의 삶과 예수 믿은 후의 삶은 반드시 달라져야 합니다. 반전이 있어야 합니다. 방향이 바뀌어야 하고 그 방향이 바뀐 대로 힘차게 굴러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위대한 반전의 시작점이며 출발점입니다. 오늘은 그 위대한 반전 두 번째 시간으로 이 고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회심을 경험한 구원받은 성도들은 반드시 올바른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고 있느냐, 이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가셨을 때 제자들에게 중요한 두 가지 질문을 던지십니다. 하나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누구냐고 하느냐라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라고 하냐, 지금 묻는 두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질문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하신다면 이 질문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과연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한번 속으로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이신지 한번 지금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질문 앞에 어떻게 고백을 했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고백을 들으니까 마음에 막 감동이 되고 전율이 흐르십니까? 이미 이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 베드로의 고백에 대해 무덤덤하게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베드로의 고백은 실로 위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기독교 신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예수님 사역에 엄청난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정확히 고백한 이후부터 예수님께서는 전에는 말씀하지 않던 사실을 이 제자들에게 비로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모든 제자들에게 상당, 상당한 충격적인 반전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그 진정한 고백을 들은 후에 앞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에 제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기 전까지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을 제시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후부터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완성시키기 위한 십자가의 길과 부활에 대한 비전을 제자들에게 분명히 제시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을 통하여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진정한 제자로서의 삶을 출발할 수 있다고 예수님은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 희미한 고백으로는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정확한 고백 없이는 예전의 삶에서 방향을 바꾸어서 온전히 예수님을 따르는 반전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교회 성도들과 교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정확히 잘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고백을 하지 못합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는 고백이 우리의 어떤 진정한 입술의 고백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고백한다 하더라도 그저 상투적이고 형식적으로 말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정확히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 교회의 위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고백하지 못한 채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바로 교회의 위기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예, 무리라고 부릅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 당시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매료가 되어서 그분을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목격하고 그분의 말씀에 감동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중에는 부자, 가난한 자, 병든 자, 건강한 자 등 아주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들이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신앙에 일관성이 없었고 종종 오해와 갈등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냐라고 물으실 때 우리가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못하고 그 의미도 온전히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제자가 아니라 무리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할 때 이 말의 정확한 표현을 다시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습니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여러분 성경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의 어떤 교훈이나 예수님의 행적에 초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 그분 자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 죽음, 그리고 심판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이 해결할 수 없는 근본 문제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후에 모든 사람이 죄로 인하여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반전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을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만큼 이 세상에 위대한 반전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고백한 그리스도라는 말이 여러분 어떤 의미입니까? 그리고 그 의미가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수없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찬양하지만 정작 그 그리스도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고백한 사람은 참으로 드뭅니다. 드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베드로가 고백한 그리스도라는 말이 여러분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에서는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어떻게 부릅니까? 히브리어로 메시아 이렇게 부릅니다. 다시 말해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구약에서는 히브리어로 메시아 이렇게 부르고 헬라어로는 그리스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같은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을 보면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사역을 하도록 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특별히 세 종류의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그 세 사람이 누구입니까? 제사장, 왕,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은 기름 부어 세운 이 어떤 제사장이나 제사장이나 개인이나 또 왕, 선지자 개인을 그리스도로 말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이 세 가지 사역 모두를 앞으로 완성하실 분이 오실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제사장, 왕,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한 분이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세 가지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구약 성경에서 오시리라고 오랫동안 예언했던 메시아, 곧 제사장의 사역, 또 왕의 사역, 선지자의 사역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 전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의 고백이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 고백인 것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사역을 어떻게 이 땅에서 이루셨습니까? 먼저 예수님은 이 제사장의 사역을 완성시켰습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사람들이 죄를 사함받기 위해 짐승을 가지고 오면 제사장은 그 사람을 대신해서 짐승을 죽여 그 피를 제단에 뿌려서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죄를 속죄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스스로 자신의 몸을, 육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희생제물 되어 주셔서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써 모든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어떻게 부릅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왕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구약의 왕들은 힘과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적으로부터 백성을 보호하는 일을 했습니다. 예수님도 하신 일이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악한 마귀의 손에서 사람들을 건져내셨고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알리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미래에 올 나라를 약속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자신을 통해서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비롯해서 많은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을 우리에게 제시한 것입니다. 그런데 왕으로서의 예수님의 사역은 단순히 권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왕의, 왕의 역할은 고난과 섬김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 세상과의 왕들과는 달리 겸손으로 섬기는 왕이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왕이었습니다. 이 세 번째로는 선지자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길을 잃고 헤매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길이 진리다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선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세 가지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제사장의 사역, 왕의 사역, 그리고 선지자의 사역을 공생애 기간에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고 귀신들을 내쫓으셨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는 것은 바로 위에 이 세 가지 일을 예수님께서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이 짧은 문장 안에는 정말 여러 가지 위대한 사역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고백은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인지 우리는 온전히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라고 정확히 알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또 한 가지 고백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로라고 고백함과 동시에 우리가 주라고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위대한 반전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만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주로 고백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과 더불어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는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로마 시대의 노예가 주인에게 절대적인 순종과 충성을 다했듯이 우리도 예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순종하겠다는 것이 바로 주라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은 잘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도 주라고 고백하고 기도할 때도 주를 부르며 기도하지만 사실 그 의미를 잘 모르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우리들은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을 온전히 하지 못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성이기도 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면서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자기 중심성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인주의가 강조되면서 자신을 중심에 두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은 하지만 나의 주까지라 주라고까지는 고백을 온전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시며 기도하면 그 주님께서 응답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온전한 신앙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면서 동시에 우리의 주인이시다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위대한 반전의 포인트입니다. 기독교의 기본 진리는 하나님은 온 세상과 나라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자신이 주의 자리에 앉음으로써 비롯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셔서 사람 대신 죽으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진리이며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이 고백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나의 삶과 교회 가운데 위대한 반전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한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를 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다스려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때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예 주님 맞습니다라고 대답하면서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바로 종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절대로 의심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명령은 언제나 옳은 것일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최선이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종의 자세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듣고 싶은 말씀에만 순종을 합니다. 내가 불편하고 듣기 싫은 것엔 그 말씀 가운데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만큼 이웃을 사랑하라고 여전히 말씀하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사랑에만 목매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예배당 안에서는 사랑을 외치고 이 예배당 밖만 나가면 그 사랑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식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듣기 싫은 주님의 말씀과 명령은 못 들은 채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기 싫으니까 그 말씀을 토론이나 논쟁거리로 삼습니다. 나도 하지, 나만 안 하면 되는데 내가 하지 않는 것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남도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우리의 신앙 공동체가 온전한 고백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여전히 지지부진합니다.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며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야 하지만 온전한 순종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한다면 예수님 말씀에는 단지 순종만 있을 뿐입니다. 종에게는 순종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 선택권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제물 되어주시는 그 사명을 하나님의 종으로서 오롯이 순종함으로 감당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신앙 공동체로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교회에 위대한 반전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에 정말 반전이 일어나길 원하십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시는 이 사명을 다하기 위한 반전이 일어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반드시 고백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제사장, 왕, 선지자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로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 멈춰서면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 삶과 교회에 위대한 반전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온전한 회심은 온전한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회심을 통해서 죄의 길, 세상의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주로 고백하며 살아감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위대한 반전을 일으키는 우리의 삶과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